검안사란 시력 교정뿐만 아니라 백내장이나 녹내장과 같은 안질환 검사까지 환자들의 눈을 책임지고 검사해주는 사람을 말을 하는데요. 시력교정 수술을 할 때는 수술하기 전 검사, 수술하고 나서 검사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수술하고 나서 관리까지도 전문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사람을 검안사라고 합니다.
시력 교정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에게 가장 적합한 수술 방법을 찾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수술 받을 환자 눈 상태에 대한 정확하고 정밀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. 사전 검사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측정하는 것이 바로 검안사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시력 교정 수술에서 검안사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먼저 얼마나 많은 기기들을 가지고 상세히 검사하는지를 체크해 보세요. 같은 부분이라도 우리가 여러 가지 장비를 가지고 교차 측정을 하면 수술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.
검사를 진행하는 검안사의 책임감 또한 확인해 보셔야겠죠?
다이렉, 다이렉트 시력교정에 오시면 능력 있는 검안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
다이렉트 클릭 한 번으로 능력 있는 검안사를 기다릴게요.